자,
머리 위로. 자, 지금부터 신나게 갈게요.
울려 퍼지는 음악에 맞춰 Everyone put your hands up and get your drinks up. 온 세상이 함께 미쳐. Everyone put your hands up and get your drinks up now. Put your hands up, put your hands up, pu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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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ut your hands up, put your hands up, pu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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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ut your hands up, put your hands up, pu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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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ut your hands up. 다 같이 저 hands up. 볼륨을 높여 스피커 터지도록, 그리고 모두 함께 미쳐 정신 빠지도록, 정신 빠지도록, 정신 빠지도록 온몸을 흔들어 봐봐 아무 생각 안 나도록.
오늘 모두 함께 밤새 나를 동의하는 사람 만세. 끝까지 계속 달려가세.
이야 이야
You know what I'm saying? 이건 귀로 듣는 피로 회복제 영양제 마치를 터뜨리는 게 복제. 밤새 흔들리는 불빛에 딱 어울리지 내말 맞지?
퍼지는 음악에 맞춰 Everyone put your hands up and get your drinks up. 온 세상이 함께 미쳐. Everyone put your hands up and get your drinks up now. Put your hands up, put your hands up, pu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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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ut your hands up, put your hands up, pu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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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ut your hands up, put your hands up, pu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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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ut your hands up, put your hands up. Here we go, here we go. 달리자고. 이거 열두 시 아직 해 뜨면 멀었다고, 해 뜨면 멀었다고, 해 뜨면 멀었다고. 우리 한 잔 더 채우고 다시 시작하자고.
해가 뜨기 전에 절대 음악이 끊기는 일이 없게. 디제이 오늘 밤은 부탁해. Yes, 나는 먼저 들어갈게. 이런 말이 나오는 일이 없게. 술 한잔을 내가 지금 들이킬게. 아, 술 안 돼요. 예. 어린이는 술은 안 돼요.
음악에 맞춰 Everyone put your hands up and get your drinks up. 온 세상이 함께 미쳐. Everyone put your hands up and get your drinks up now. Put your hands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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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ut your hands up. Break it down. Don't 오늘 밤에 떠오르는 모든 생각을 oh, 비워버리고는 다 같이 즐겨봐. Everybody put your hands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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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ut your hands up. Everybody say, put your hands up.
네. 아, 그렇습니다. 자, 아, 네.
오늘 이렇게 예, 나오신 우리 팬 여러분들도 감사드리고 오늘 여기서 이렇게 저희 공연을 보러 경동에서 또 여기까지 내려와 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
예. 네. 자, 어, 연말연시.
그렇습니다. 이천, 그렇죠.
네, 이천십사 년 연말이죠. 그렇죠. 네.
이천십사 년 마무리 준비 잘 하시길 빌겠고요. 이천십오 년에는 여러분들께서 꼭 원하시는 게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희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빨리빨리 건강해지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지금까지 투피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건강하세요.
자, 연말 잘 보내세요.
감사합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안녕.
많이
안녕.
안녕.
받으세요.
내년에 또 봬요.
네, 안녕. 예. 이러고 있는데 박진영 씨 나오면 되게 웃길 것 같은데 박진영 씨 안 오셨어요. 예. 박진영 씨 안 왔어요.
저희는 내년에 또 옵니다.
자.